안녕하세요, 생활의 기술입니다. 보통 거실 벽 스위치는 이렇게 4개짜리 모양의 벽 스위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는 완제품형 스마트 스위치는 판매하지를 않고 있죠. 그래서 이 거실 벽 스위치를 스마트 스위치로 만드는 일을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으신데요. 아닙니다. 가능합니다. 투야 지그비 방식의 스위치 모듈을 이용하면 가능합니다. 투야에는 벽 스위치 모듈을 이렇게 두 종류를 판매하고 있습니다. 하나는 좀 용량이 작은 거고 하나는 용량이 큰 건데요. 거실등은 보통 100W에서 200W 사이를 사용하십니다. 100W를 50, 50 쪼개서 두 개로 사용한다든지 200짜리를 100, 100 쪼개서 두 개의 스위치로 사용한다든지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 스위치를 이용하셔야 실제적으로 운영이 가능합니다. 그러면 벽 스위치는 이렇게 4개짜리인데 이 4개짜리에다가 2구용을 어떻게 설치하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4개의 스위치 중에서 딱 2개만 여기에 연결하고 나머지는 원래 배선을 그대로 살려두는 방법으로 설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벽 스위치 모듈에 선이 3개가 나와 있는데 이 세 선은 기존의 벽 스위치에 연결이 되어야 합니다. 벽 스위치를 연결을 하려면 딱딱한 구리선을 연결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끝을 좀 딱딱하게 만들어 줘야 되는데요. 납땜을 먹여서 선을 딱딱하게 하는 방법이 있고 페놀 단자를 사용해서 딱딱하게 만들어주는 방법이 있는데요. 페놀 단자를 이용해서 이 끝에 선을 좀 딱딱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선에다가 페놀 단자를 끼워줍니다. 이 앞부분을 압착기를 조여주시면 아주 딱딱한 선으로 바뀌게 됩니다. 스위치에다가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위치 작업을 하실 때는 전원 분전함을 꼭 차단시켜주고 작업하시기 바랍니다. 이쪽에 지금 세 선이 나오는데요. 이 세 선이 이 스위치에 연결이 되어 있어요. 이 스위치는 3노 스위치라고 해서 현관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손을 대지 않습니다. 이 아래쪽은 베란다의 스위치입니다. 이것도 연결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얘와 얘만 스위치 모듈에 연결을 할 겁니다. 선이 하나, 둘, 셋, 네가 들어왔는데, 자, 스위치 모듈에다가 여기에 들어가는 빨간 선 있죠. 요겁니다. 요거 빼서 이쪽을 스위치에 연결만 해주시면 되고요. 요 까만 선과 요 까만 선을 또 스위치에 연결을 할 겁니다.
다시 말하자면
여기서 여기 들어가는 빨간 선 요거 하나를 빼고요. 그 다음에 이 스위치에 요 까만 선, 그리고 여기에 까만 선을 모듈에 연결합니다. 요 까만 선 하나 빼겠습니다. 이쪽에 까만 선, 여기 빨간 선 이렇게 세 개를 뺐습니다. 만약에 천정에서 내려오는 빨간 선이 여기에 연결되어 있으셨다면 얘를 여기다 꼽고 여기서 선을 하나 빼서 배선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세 개의 선을 스위치 모듈에 연결합니다. 스위치 모듈에 L, L1, L2가 있어요. 이 빨간 선을 L 쪽에다가 연결을 합니다. 여기 까만 선 두 개를 L1, L2에 각각 연결을 하세요. 스위치 모듈에서 나오는 세 개의 선을 원래 뺐던 자리에다가 꼽는 겁니다. 이 세 선 중에 녹색 선은 빨간 선이 있던 자리에 꼽아줍니다. 그리고 나머지 각각 여기 1번, 2번에 나머지 노란 선과 파란 선은 까만 선이 있던 자리에다가 순서에 맞게 꼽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잘 연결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분전함의 전원을 켜서 이 스위치로 작동이 되는지를 먼저 확인해 보셔서 잘 되면 설치가 잘 된 겁니다. 앱을 설치해야 되는데요. 앱을 설치하는 것은 설명글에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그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